안녕하세요, 각자무각입니다. 자, 시애틀 첫째날 어, 관문입니다. 관문에는 유물 여섯 개, 카드 네 개, 일지가 하나 있는데 어, 최초에 시작해갖고 길 따라 내려오면 이렇게 정거장, 버스 정거장, 택시야 뭐야, 아무튼 있어요. 그래서 한번 내려서 여기 보시면 카드 하나,
Oh, another superhero card. Question. If you could have one superpower, what would it be? Hmm. Probably invisibility?
카드 하나를 먹었고,
Strong choice. Is that so you can spy on me?
자, 길 따라 쭉 오시, 오셨으면 이 건물이 나오거든요. 이 건물 안으로 들어가면 돼요. 건물 안으로 들어가서
Stay your Yeah. Yes.
카드 두 번째, 그리고 유물 하나
Hmm.
이렇게 먹었어. 이런 뭐 필요하신 물품들 드시고, 그리고 또 이제 길 따라 또 진행하시면 됩니다.
Anything good in there? Found an old tourist map. Watch the high spots.
자, 이렇게 길 따라 오시면 하, 관문 나오고 써있는 이쪽에 가서 일지 한번 작성하고,
Looks like there's some cracks up there on the wall up above.
그리고 들어와서 들어가면 유물 하나, 그리고 맞은편 여기도 유물 하나 쭉 다니세요. 어, 재료 같은 거 좀 드시고. 자, 이렇게 담을 넘어오시면 위로 쭉 올라가고 담을 넘어오시고
These fuckers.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 사다리, 이거 무시하고 갈 수도 있어. 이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카드 깨알처럼 먹어주고, 카드, 유물. 자, 이쪽으로 내려오시면 길 따라 쭉 내려와서 이거 어차피 잠겨있기 때문에 일지, 일지를 유물 드시면 얘를 먹어야 돼. 그래서 여기 이제 어, 관문들 비번이 나와 있습니다.
Okay. Wonder when this was written. The Saravena base. That's something.
깨알처럼 먹어주고 먹을 것들. 자, 여기서
That's a generator.
얘를 한번 쳐줘야 돼.
Ah.
자, 발전기를 켜고 얘를 잡아서 이 뒤로 넘겨줘. 넘겨주면 위로 올라가서 넣어줍니다. 카드도 있죠. 자, 이렇게 해서 관문 수집 요소를 다 수집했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